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광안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상권을 채널에 담는 상권여지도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부동산으로 엄청 유명하신 돈되는부동산티비 대표 장소희 대표님과 같이 방송을 하게 되어 소식 전하려 합니다. 이번 주 상권 분석 영상은 돈되는 부동산 플러스 상권 여지도의 처음 스토리는 돈되는 부동산 티비에 있으며 밑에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갑작스럽지만 상권 분석 영상이 아닌 제가 부동산 상권 분석을 시작하게 된 이유와 간단한 제 소개를 하려 합니다. 영상에 저희 얼굴이 나오는 게 익숙치 않아 이십 회 정도 됐을 때 소개하려고 기획했는데 어쩌다 보니 원치 않지만 이렇게 빨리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이왕 공개된 마당에 지금까지 하고 있는 상권 분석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부동산 개발을 같이 공개하는 게 어떨까 하여 앞으로는 제가 하고 있는 부동산 개발에 대하여 정보를 같이 공개하려 합니다. 천천히 영상 같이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십 년 정도 요식업을 하였다가 부동산 개발을 오 년 정도 하였습니다. 부동산 개발 오 년이라고 하면 짧을 수도 있지만 조부모님 때부터 하신 부동산 투자를 지금 제가 개발에 참여하면서 투자하여 불리는 법, 절세하여 지키는 법, 상권의 변화를 보는 법 등 다양한 분야를 공부하였습니다. 그렇게 지금 부동산 개발 및 상권 분석에 관한 일을 하고 있으며 생각보다 많은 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영상에 나오겠지만 저희 상권 분석의 모토는 피땀 흘려 버신 소중한 돈 좋은 곳에 투자하여 성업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입니다. 제가 요식업을 할 때 가게가 성업도 해보고 망해도 보았습니다. 그런 경험을 하다 보니 피땀 흘려 모은 돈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고 상권 분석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았습니다. 그렇게 상권 분석을 하게 되었으며 하다 보니 주변에서도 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상권 분석은 사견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물론 제 생각이 모두 맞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의 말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알기에 최대한 정보를 많이 담아 데이터를 분석하고 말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상권 분석을 꾸준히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비슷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상권 분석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다양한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그 질문들 중 자주 질문하는 고민 걱정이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예를 들면 이 상권에서 이러한 가게가 잘 될 것인가? 이 상권에서 개발을 하여 매도하면 어느 정도 수익을 예상하는가? 또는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은데 세금이 너무 많아 고민이 많은데 방법이 있는가? 등등입니다. 모두들 비슷한 고민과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들 걱정은 하시지만 해결책을 찾으려고 안 하셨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대신 알아보고 상담을 해주다 보니 저도 나름 지식이 많이 쌓였습니다. 그러한 경험들이 많은 분들에게 신뢰를 얻어 지금 상권 분석을 하는 직업을 가지게 해주었습니다. 제 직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제 직업은 무조건 성공시키는 직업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대한 그 성공 퍼센트를 올리는 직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같이 상권을 보러 다니고 상가를 보러 다니고 좋은 물건을 찾아보고 대출 및 건축 허가 등을 알아보고 개발 계획서를 만들고 같이 고민하면서 개발하는 게 저희 직업입니다. 사실 제가 장소희 대표님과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투자자로 대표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몇 개의 매물을 계약하였고 저에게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저 또한 광안리에 지인이 많다 보니 힘든 매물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신뢰가 쌓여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공유하고 지금은 같은 공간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장소희 대표님을 보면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 또 오시고 투자를 하거나 혹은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이 일을 하러 오십니다. 다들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 모이는 게 아닐까요?
이쯤 직업과 소개를 마치고 앞으로도 좋은 상권 분석 및 개발 진행 과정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돈되는 부동산과 상권 여지도의 영상에서 제가 처음이라 버벅대는 부분이 있는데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어서 얼굴이 부서진 부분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부동산이나 상가를 고르려면 부동산 컨설턴트를 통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잘 아시는, 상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시는 부동산 컨설턴트를 모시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이성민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성민입니다.
네, 상권여지도 채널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기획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됐나요?
어, 사실은 제가, 어, 유튜브를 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제가 뭐 또 영, 그 상권 분석을 엄청 잘한다 못한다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주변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가끔 물어보셔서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오래되셨잖아요.
어, 제가 사실 스무 살 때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 요식업을 하다가 뭐 말아먹은 적도 있고 잘 된 적도 있는데 하다 보니까, 어, 상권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제 유튜브 영상에도 다 그런 문구들이 있는데, 어, 소중한 돈을 모아서, 어, 창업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 돈을 잃는다는 게 얼마나 큰 건지 제가 많이 깨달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제가 조금 노력을 하더라도 만약에 이런 노력이, 어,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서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음. 네. 아, 그럼 지금 이제 상권 막 분석해주고 이런 게 결국에는 실패 안 하는 길을 조금 알려주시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네, 최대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제가 그래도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먹고 하니까 그 주변의 상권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고 실패 안 했으면 해서 네, 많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음. 일단 뭐 안에 내용을 보면은 뭐 전국을 이제 뭐 상권을 분석한다 라고 돼 있던데 일단 시작은 부산에서.
<laughs> 네, 왜냐면은 상권 분석이라는 게 쉬-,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많은 정보의 데이터가 좀 필요합니다.
음.
그러다 보면은 많은 사장님들도 알아야 하고 많은 상권들도 알아야 하고 많은 개발자들도 알아야 하고 그분들의 의견을 다 들어서, 어, 접목하고 나서 이제 브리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료도 있고 신뢰가 가는 그런 자료들도 필요해서 지금 일단 부산 위주로 하지만 앞으로는 뭐 전국으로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음. 뭐 일단은 어쨌든 광안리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아시니까 광안리의 물건들은 그냥 개발까지 그냥 싹 다 잘 알고 계시니까 궁금한 거 물어보면은 잘 알려주시겠죠?
네. 어, 저는 광안리에서 태어났어요. 광안리에서 태어나가지고 지금 뭐 거의 한 서른일곱 정도까지 계속 있었는데, 어, 잘 알고 있고요.
네. 네. 음.
어, 최대한 잘 알려고 노력합니다.
어쨌든 이게 컨설턴트라는 말 자체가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부동산에 대해서 좋은 정보를 주고 그다음 주변 시세 대비 비교를 해주고 이 건물에 대해서 어떤 물건이 들어 어떤 그 임대가 들어와야 되면 어떤 가격이 적정가인지 그런 것까지 다 알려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컨설팅 해주는 걸 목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시거나 만약에 건물을 짓는다거나 그 건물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광안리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이성민 대표님한테 뭐 물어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첫 번째로 간단한 거는 요식업을 했기 때문에 요식업 상권에 대해서, 월세에 대해서 이 상권이 어떤 상권인지 그걸 먼저 분석하고요. 두 번째는 또 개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월세나 아니면 여기서 어떤 업을 해야 하나 그런 것까지 저는 같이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주변에서 어, 개발하고 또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제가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많이 브리핑을 해드리죠.
음, 그러니까 남들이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할 것처럼 우리 가족이 할 것처럼 하면은 좀 더 적극적으로 잘 해드릴 것 같네요.
네, 사실, 사실 저희 가족들도 다 투자를 하고 있고 하니까 누구보다 사실 잘 알, 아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어쨌든 뭐 상권여지도 앞으로도 잘 발전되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이성민 대표님한테 물어보셔서 네, 주변 시세까지 파악하고 실패 안 하는 길을 꼭 거, 걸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네. 네, 물어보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